자, 다음 종목입니다. SJG 세종. 요 종목도 좀 핫하죠. 예, 과거에 이제 멤버십에서도 한번 다뤘던 것 같은데, 최근에 이제 8,000 한 상한가 만들어내고 8,270원대에서 지금 강하게 유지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. 자동차 이제 배기계, 수소차, 부품, 그쪽이죠. 그래서 거기서는 아예 대장이라고 봐야 돼. 예, 거래량 터지면서 폭발하고 있습니다. 요 종목은요, 공개 종목이에요. 그래서 멤버십에서 회원님들 대상으로 하는 분석에 반해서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는 점은 주의하시는 게 좋아요. 현재 8,260원, 급등 중반에 있는 구간이야. 추격하는 거는 금물이고요. 눌림목인 한 7,700원에서 7,900원에서 5에서 8% 정도 조정 오면은 분할로 들어가는 게 좋고요. 보수적으로 제 생각에는 저 밑에서 기다린다면은 7,300원, 400원대 목표가는 그냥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9,500원 이상 올라가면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. 수소 테마까지 여기에 같이 붙어버리면 11,000원 이상으로 열려 있습니다. 10,000원 근처 오면은 1차적으로 차익을 실현하는 게 좋고요. 손절 라인은 7,000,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봤을 때 7,500원인데 7,500원 이탈하게 되면은 단기적으로는 그렇게 정리하는 게 좋아요. 근데 이건 멤버십에서 다뤄주는 거고 밑에 잡는 거는 그거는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. 역시 잘 해보십시오. 대박나게.